자, 중앙여고 문제 계속하고 하겠습니다. 십칠 번 문항 보겠습니다. 이부터 십삼 사이의 자연수, 그죠? 전체 집합은 이부터 십삼 이겠다. 그 다음에 A는 이, 오, 팔, 구, 십이고 B는 오, 팔, 십이다. 두 개를 살짝 비교했더니 오와 팔이 똑같이 들어있어요. 그죠? 아하. 이럴 때 다음 X라는 집합을 찾는데 이 집합 X의 원소의 합이 최대가 될 때 최대값 찾으라. 첫 번째 조건은 X의 원소의 개수는 다섯 개만 되는 거고요. 나가 포인트네. A에서 X의 차집합과 B의 X의 차집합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이거 교집합이 다는 뭐죠? 이건 둘 다 공집합이 아니란 얘기네요. 아, 그렇죠. X에서 A를 빼면 X 집합 안에는, 그죠? A의 원소를 다 빼도, 그죠? 남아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A 원소 아닌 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일단 집합에 나는 원소가 다섯 개여야 된다. 포인트는 나거든요. 나, 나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A, 이, 오, 팔, 구, 십에서 X의 차집합과 그 다음 우변 뭐죠? B, 오, 팔, 십일에서 X의 차집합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요. 자, 지금 살펴볼 건 그러면 결국 왼쪽과 오른쪽이 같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꼭 이렇습니다. X라는 집합 안에 꼭 있어야 될 것과 꼭 없어야 될 것을 빨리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보니 오, 팔, 십, 오, 팔이 똑같이 양쪽 사이드에 있거든요. 왼쪽과 오른쪽에. 그러면 X란 거 안에는 맞죠? 이, 구, 십이 제거가 돼야 됩니다. 이쪽에는 이, 구, 십이 없잖아요. 우변은 왼쪽 편에는 이, 구, 십이 있는데요. 그럼 뭘 빼줘야 오른쪽에는 이, 구, 십이 없죠. 그래서 X에는 이, 구, 십은 무조건 이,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구, 십을 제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제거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 X가 차면. Understand? 그럼 여기 이, 구, 십이 꼭 있어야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그 다음에 또 있어야 될 건 뭘까요? 이, 구, 십이 있더라도 우변에 보니까 십일이 아직 살아있단 말이죠. 왼쪽에는 십일이 없어요. 맞죠? 십일이 없잖아요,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십일도 없어져야 되겠죠. 십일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자, 제거를 해야 된다는 얘기는 X 안에 꼭 있어야 될 것들이에요. 자, 그래 왼쪽에 있는 X에는 이, 구, 십이 들어있어서 이, 구, 십을 없애서 우변과 똑같이 만들고, 우변에 보니 또 십일이 있거든요. 십일은 또 없애, 그죠? 십일은 왼쪽 편에 없으니까 또 X에 십일이 있어서 십일을 제거해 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왼쪽 오른쪽이 둘 다 오하고 팔만 있게 돼 가지고요.
여기도 오하고 팔만 있는 거죠. 같게 됐다는 얘기죠. 근데 오, 팔도 여기에 들어가도 되겠지만 지금 몇 개라 그랬죠? X의 원소는 다섯 개만 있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만 더 추가해야 돼요. 여기에 하나만 더 들어가야 돼요. 여기 들어갈 게 뭐냐는 얘기죠. 하나 더 들어갈 게. 마지막으로 예, 다섯 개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에 오가 들어가도 되고 팔이 들어가도 되고 아무거나 들어가도 상관없겠죠. 또는 뭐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십삼이니까 십삼까지잖아요. 십삼까지. 십삼이 들어가도 되고 뭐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데, understand? 그렇죠. 근데 꼭 들어가야 될 건 이, 구, 십, 십삼이고요. 십일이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꼭 들어가야 될 건 왼쪽 오른쪽 같아지려면 뭐가 돼야 되겠어요? 응? 십삼? 십삼이 들어가면 되겠죠. 맞습니까? Understand? 십삼이 들어가면 되잖아. 자, 그럼 십삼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x가 십삼이면요, 좌변은 오, 팔이 되는 거고요. 맞죠? 우변도 오, 팔이 되는 거죠. 오, 팔, 십일에서 x 이, 구, 십, 십일, 십삼 빼줘봐야 십일만 차집합으로 없어지니까 여기도 오, 팔만 남는다는 얘기죠. 이해 갑니까? 그래서 왜 십삼을 넣었냐? 최대값이 돼야 되니까요. 그래서 제일 큰 수 십삼을 넣은 거죠. 그러므로 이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구, 십, 십, 십일, 십삼 더하면 그죠? 십일이고요. 이십일이고, 나 이런 게 제일 싫어요. 이십사고요. 그래서 사십오가 답이 되겠다. 삼 번이 답이 됐죠? 자, 마지막 문제 갈게요. 자, 서답형 일 번으로 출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전체 집합이 일부터 십이 사이의 자연수이고 A는 이, 사, 구고요. B는 오십을 원소로 갖는다. 이때 집합 U의 부분집합의 X의 개수, X는 부분집합의 집합의 개수예요. 자, 얘도 뭐 어렵지는 않죠. X는 뭔지 모르지만 여기에서 이, 사, 구를 뺀 차집합과 좌변과 우변 X와 합집합을 했는데 오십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같은 문제입니다. X 안에 과연 뭐는 꼭 있어야 되는 걸까요? 자, 우변은 보니까 합집합이니까 오하고 십이 있죠? 왼쪽에도 오하고 십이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가 이 X 안에 오하고 십이 있어야 되겠다는 얘기죠. 오와 십은 꼭 있어야 되네요. 됐죠? 거기다 왼쪽에서 이, 사, 구를 없앴어요. X에서. 그럼 오른쪽에도 이하고 사, 구는 있으면 안 되겠죠? 맞습니까? 이하고 사하고 구는 있으면 안 되겠죠. X에서 없애야 될 게 뭐냐면 이, 사, 구는 없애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꼭 없애야 될 거. 얘는 꼭 있어야 될 것이고요. 얘는 꼭 없어야 될 것이에요. Understand? 꼭 없어야 됩니다. 꼭 없어야 돼. X 안에는. 됐죠? 그 외에 X에는 아무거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을 거 아닙니까? 이해갑니까? 맞죠? 이, 사, 구를 제외시키고요. 오십을 집어넣는 거죠. X 여기에. 그러면 왼쪽, 오른쪽 같아지죠? Understand? 이해갑니까?
그죠? 네, 이, 사, 구를 없애면 오십, 왼쪽이 오십 되고요. 오른쪽도 오십이 돼서 같아지는 거죠. 자, 그러므로 전체 부분집합은 십이 이하의 자연수니까 원소의 개수가 원래 부분집합은 이의 십이 제곱인데요. 그 중에 꼭 있어야 될 거 두 개 개수 빼고요. 꼭 없어야 될 거 두 개 당연히 빼고요. 그래서 이의 칠 제곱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이의 칠 제곱은 얼마죠? 백이십팔인가요? 네, 백이십팔 개. 여기까지가 바로 중앙여고 시험 문제였습니다. 저는 원티였어요.